안녕하세요. 엄마의 손맛입니다. 오늘은 생강을 준비했습니다. 요맘때면 햇생강이 아주 이렇게 탐스럽게 값도 싸고 요즘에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생강을 일 점 팔 킬로그램를 준비했습니다. 생강 일 점 팔 킬로그램에 설탕 일 점 오 킬로그램를 준비했습니다. 설탕은 온당으로 준비했어요. 뭐 일반 설탕으로 황설탕으로 하셔도 되고 백설탕으로 하셔도 괜찮아요. 비정제 온당, 네, 이거를 쓰면은 당뇨 환자한테는 좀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설탕을 쓰고 있어요. 생강은 일부 흙을 깨끗하게 씻어 놓았어요. 흙을 한 서너 번 정도 깨끗하게 씻어서 네, 이렇게 부위부위 잘라주세요. 붙어 있는 걸 마디마디 이렇게 잘라주시다 보면은 씻기가 더 편합니다. 훨씬. 이렇게 떼어주시고요. 똑똑 끊어지죠? 마디마디 잘라서 준비해 주시고 이런 식으로 마디마디 잘라주세요. 네, 마디마디 이렇게 잘라 놓은 생강 칼날로 여기 틈새는 살짝살짝 긁어주시고요. 네, 이 빨간 부위는 잘라줘야 됩니다. 이렇게 까뭇까뭇한 틈새만 긁어주세요. 이 틈새 이제 사이사이는 칼로 긁었죠. 몸통은 잘 안 긁어지고 껍질 벗기기가 힘들어요. 그런 거는 이 망사수세미나 이런 걸로 살살 문지르면 잘 벗겨집니다. 그리고 이런 장갑을 꼈죠. 이렇게 이렇게 밀어도 이렇게 싹 벗겨져요. 이거 보세요. 싹 이렇게 밀으면 싹 벗겨지죠. 깔끔하게. 햇생강이잖아요. 그래서 깊이 벗기지 않았어요. 굉장히 얇아요. 막이 싹 벗겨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하셔서 이제 물로 씻어주면은 끝이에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네, 물을 좀 부어주세요. 물을 너무 많이 붓지 마시고 자박하게 채워주시고 좀 이렇게 쌀 양재기 울퉁불퉁한 양재기 준비하시면 더 좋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문질러 주세요. 이렇게 하면 나머지 껍질은 자연스럽게 벗겨져요. 박박 긁지 않아도 벗겨집니다. 이렇게 하시면서 틈새 조금 덜 벗겨진 건 살살살 이렇게 장갑 낀 손톱으로 살살살 문지르면 이런 것도 깨끗하게 잘 벗어지죠.
생강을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좀 이렇게 빼주시고요. 잘 갈아지게, 네, 잘게 좀 썰어주세요. 자, 이렇게 썰어 놓은 거는 저는 마늘 다지기에다가 다질 거예요. 이게 아주 잘 다져집니다. 그리고 좀 곱게 다져서 할 거예요. 예, 생강이 거칠게 해놓으면 생강차로 먹어도 좀 걸리적거리고 그러죠. 좀 곱게 갈아주시면 생강차로도 드시고, 또 드시면서 조금 걸리는 거는 여과지 같은 걸로 받쳐서 생강차를 우려서 드셔도 되고요. 저는 소주도 안 넣고 그냥 설탕하고 생강만 담을 거예요. 겨울에 차로도 좀 마시고, 예, 김치에도 쓰고 뭐 생선 조림에도 쓰고 할 수 있게, 어, 믹서기에 갈다 보면, 이 생강에 갈다 보면 뻑해서 잘 안 갈릴 수 있어요. 그러면 거기다가 소주를, 소주를 좀 넣어가면서 가르세요. 그러면 잘 갈립니다. 생강을 다 갈아 놓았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아주 곱게 잘 갈렸죠? 좀 곱게 갈았습니다. 그리고 여기다 온당을 바로 부어주세요. 온당을 붓고 골고루, 네, 자꾸 저어주세요. 그래야지 설탕이 녹아요. 설탕이 좀 녹고 나면 걸쭉하게 생강즙이 나옵니다. 다 녹을 때까지 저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섞어주시고 나머지 설탕 넣어주시고요. 설탕을 일 대일 비율로 안 하셔도 이렇게, 네, 단맛은 좋아요. 그렇게 일 대일 비율로 꼭 하셔서 아우 설탕 너무 많이 들어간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좀 줄여서 하세요. 그리고 오래 놔두고 먹을 건데 좀 변하지 않을까 걱정하시는데 그렇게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걱정 안 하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만들어서 다음 겨울, 음, 다음 겨울에 생강이, 햇생강이 나올 때까지 두고 드셔도 아무 이상이 없어요. 걸쭉하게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다 소주를 이백 밀리리터 컵으로 한 개, 한 컵만 넣으셔도 괜찮아요. 소주의 알코올 성분은 다 날아가게 돼 있습니다.
넣고 천연 방부제 역할만 해줄 뿐이죠. 근데 저는 여기에 지금 소주를 안 넣고 하고 있어요. 그래도 설탕이 녹으면 걸쭉해지고요. 설탕이 들어갔기 때문에 전혀 골마지 이런 거 피지 않습니다. 한 이십 분 정도, 이십, 삼십 분 정도 두시면서 잘 녹여주세요. 그 설탕이 다 녹은 다음에 유리병, 예열된 유리병, 소독한 유리병에 담으세요. 그래야지 이렇게 섞어지지도 않는, 녹지도 않는 걸 바로 담아놓게 되면 밑에 설탕이 다 가라앉죠. 또 수조를 넣어서 저어야 되고 그러면 더 부패가 빨라질 수도 있어요. 바로 설탕을 다 넣어서 유리병에 담아주세요. 자, 한 이십 분 정도 두었더니 이렇게 설탕이 다 녹아가지고 아주 예쁘게 맛있게 되었어요. 생강이 곱게 갈아져서 차로 마셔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셔서 이제 소독된 병에 밀폐 용기에 담아서 보관하시면 됩니다. 다 녹은 다음에 담아야지 밑에 설탕도 가라앉지 않고. 담아 놓으면 이제 김장할 일만 남았죠. 밀폐 용기에 담고서 실온에 뭐 일주일을 두셔도 괜찮아요. 설탕이 좀 녹지 않은 거 더 녹게 놔두시고 실온에 일주일 정도 시원한 데 두세요. 그랬다가 냉장고 김치실에 어, 보관하시고 내년 햇생강 나올 때까지 드시면은 아주 좋죠. 네, 오늘은 생강청을 이렇게 맛있게 담아보았습니다. 겨울에 감기 걸리신 분들도 이렇게 해서 생강차 타 드시고 김치도 담궈 드시고 그렇게 해서 드시면 좋겠죠. 일주일 정도 시원한 그늘진 실온에 두셨다가 김치냉장고에 보관하시고 일 년 내내 맛있게 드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생강청과 레몬청 두 가지를 할 거예요. 어, 생강은 천이백 그램 준비했습니다. 레몬 세 개, 배 한 개가 들어갑니다. 생강은 흙을 일벌 씻어 놓았습니다. 좀 까기 편하게 마디마디를 끊어주세요. 이렇게 좀 끊어 놓으셔야지 이 틈새 흙도 잘 빠져나오고 씻기가 편합니다. 마디마디 끊어 놓은 거를 여기 살살 긁어내 주시고요. 이 까만 부위 이런 건 좀 잘라내 주세요.
이런 식으로 손톱으로 장갑을 끼고 살살 문질러도 이렇게 잘 벗겨집니다. 굳이 칼을 이용하지 않아도 이런 식으로 문지르면 어느 정도 다 벗겨져요. 햇생강은 껍질이 약해서 벗기기가 참 소라죠. 이 껍질을 벗겨서 깨끗하게 씻어서 물기를 고슬고슬하게 말려주세요. 자, 레몬은 물기가 촉촉하니 한번 씻어놔서 묻어 있습니다. 묻어있는 상태에서 베킹소다 넣어주세요. 이렇게 싹싹 문질러서 이물질을 씻어주셔야 됩니다. 깨끗하게. 따끈한 물을 부어줍니다. 따끈한 물을 부으셔서 더 문질러 주세요. 뽀독뽀독 소리가 날 때까지 이렇게 빡빡 문질러서 씻어주시고, 레몬이 잠길 정도로 따뜻한 물을 부어주시고요. 베킹소다로 씻었어도 식초로 한번 소독을 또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아주 깔끔하게 드실 수 있어요. 세 숟가락만 넣어주세요. 식초물에 담궈서 일, 이 분 정도만 담궈 놨다가 맑은 물에 한번 헹궈서 건져줍니다. 레몬청은 차로 마실 겁니다. 그래서 이 배를 넣고 할 거예요. 이걸 담아 놓으시면 배꿀절임 이런 거 따로 안 하셔도 돼요. 이것만 가지고 타서 드셔도 따끈하니 감기가 싹 달아나죠. 배 한 개를 깨끗하게 씻었습니다. 씨는 발라내 주시고요. 배껍질은 깎아줍니다. 배는 믹서기에 들어가기 좋은 크기로 썰어줍니다. 생강 백 그램을 덜어놨습니다. 이거는 레몬청을 만들 거예요. 생강 백 그램은 썰어주세요. 이렇게 썬 생강은 볼에 담아주시고요. 찬물을 부어줍니다. 찬물을 부어서 이, 삼 분 정도만 담가주세요. 생강에 들어있는 아린 맛을 쭉 빼줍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생강을 갈아도 뭐 앙금을 빼내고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아린 맛을 쏙 빼줍니다. 이, 삼 분 정도 담궈 놓은 생강 이제 건져줍니다. 이렇게 해서 건져주세요. 이 건져 놓은 생강을 키친타올에 물기를 충분히 제거해 줍니다. 닦아주세요.
물기를 제거해 주셔야지 골마지 끼고 그런 게 없어요. 잘 제거해 주세요. 여기에 배 썰어 놓은 걸 넣어줍니다. 믹서기에. 생강도 넣어주세요. 집에 있는 소주가 있으시면 소주를 좀 이용하세요. 청주도 괜찮고요. 많이 넣지 않을 거예요. 백 밀리리터 정도만 넣어주세요. 백 밀리리터만 넣고 이제 곱게 갈아줄 겁니다. 자, 곱게 갈았습니다. 보시면 너무 곱게 갈렸죠? 이렇게 곱게 갈아 놓으셔야지 생강차로 레몬차로 타 먹을 때 목에 걸림도 없고 딱 먹기 좋아요. 바구니에나 뭐 보자기 깔고 뭐 걸러내시고 안 하셔도 괜찮아요. 너무 곱게 갈아져서 목에 걸림이 없습니다. 레몬 씻어 놓은 거 물기를 다 닦아줍니다. 반으로 짜개세요. 세 개 정도는 짜서 넣으셔야지 상큼하게 드실 수 있어요. 레몬즙을 꼭 짜줍니다. 레몬즙을 짰는데 씨 같은 게 동동 떠 있어요. 그래서 채바구니 한번 걸러주세요. 세 개를 짰는데 이백 밀리리터 컵으로 한 컵이 안 돼요. 이걸 여기 다 넣어주세요. 그래야지 좀 상큼한 맛이 납니다. 이렇게 하시고 여기는 꿀입니다. 꿀 여기 사백 밀리리터인데요. 삼백 밀리리터만 여기다 이렇게 부어줍니다. 백 밀리리터 정도는 남겨 놓으세요. 그리고 소금, 천일염입니다. 이게 커피 티스푼으로 얇게 얇게 이렇게 한 숟가락만 넣으세요. 이렇게 하시면 단맛이 훨씬 좋아져요. 잘 섞으세요. 설탕을 넣으셔도 되고요. 꿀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꿀도 써보세요. 그렇게 하셔서 만들어 놓으면 겨울 내내 요긴하게 드실 수 있어요. 건더기가 전혀 없어요. 이렇게 맑고 좋죠. 배꿀절임을 굳이 하지 않아도 이거를 한 잔씩 타서 드시면 열이 날 때, 목감기 걸렸을 때 참 좋습니다. 자, 생강청을 이제 담아 볼게요. 생강은 좀 얇게 썰어줍니다. 이렇게 썰어 놓은 생강은 너무 곱게 안 갈아도 됩니다. 김치나 깍두기, 뭐 달랑무, 김치 종류에 넣어서 드시고, 이거는 생선 조림이나 이런 거 해서 드실 때 쓰기 때문에 거칠지 않을 정도로만 갈아 주시면 됩니다. 마늘 다지기가 편해요.
아주 곱지 않게 김치용 정도 이렇게 갈아지게 몽글몽글하게 갈아졌습니다. 아주 잘 갈아졌죠? 믹서기에 가신 분들은 여기에 잘 안 갈아지면 소주나 좀 넣고 이런 걸 첨가해서 갈으셔야 돼요. 앙금 때문에 뻑뻑해서 잘 안 갈아진다 하신 분들 계세요. 네, 될 수 있으면 커트기나 이런 마늘 다지기를 이용해 주시면 이 생강 가는 거는 훨씬 더 편하게 이렇게 갈 수 있어요. 레몬청에 백 그램을 생강 넣고 했죠. 이거는 일 점 일 킬로그램예요. 생강 갈아 놓은 거 천백 그램. 자, 비정제 온당입니다. 이거는 팔백 그램을 잡았어요. 팔백 그램 넣어주세요. 일 대일 비율로 꼭 안 맞춰도 이렇게 해놔도 엄청 달아요. 그렇기 때문에 생강 일 점 일 킬로그램에 설탕 팔백 그램, 천일염도 커피 티스푼으로 얇게 잡아서 두 숟가락만 넣을 거예요. 설탕만 넣는 것보다 단맛을 더 끌어올려 주고요. 훨씬 더 맛이 깊은 맛이 납니다. 그리고 막소주가 좀 들어갑니다. 골마지를 끼지 않기 위해서 천연 방부제 역할을 해주죠. 그래서 사용하는 겁니다. 자, 이백 밀리리터 컵으로 한 컵만 넣겠습니다. 소주가 들어간다 해서 소주 냄새 전혀 나지 않고 이 발효가 되면서 소주 알코올 냄새는 싹 날아갑니다. 그리고 골고루 섞어주세요. 설탕이 녹을 때까지 섞어주세요. 레몬 생강청 담아놓은 거 딱 맞아요. 어쩜 이렇게 딱 맞나 몰라. 여기 위에다가 나머지 아까 꿀 남겨놓은 거 살짝 위에 부어주세요. 네, 오래 보관할 거기 때문에 좀 부어주시고요. 자, 이거는 생강청입니다. 설탕이 벌써 다 녹았어요. 이렇게 져서 주셔야 가라앉음이 없어요. 소독한 밀폐 용기는 깨끗하게 말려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담아주세요. 물기가 있으면 걸마지가 낄 수 있으니 싹 말려서 보관하시고요. 생강청에도 좀 설탕을 올려주셔야 됩니다. 아, 걸마지를 방지하기 위해서 수저로 위에 좀 수북이 떠넣어주세요. 여기 위에 덮는 설탕량까지 해서 구백 그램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생강청과 레몬 생강청 두 가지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겨울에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